자, 경고. 본 영상은 이제 일본어 할 줄 모르는 사람, 일본어로 성배가 설명한 동영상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이제 한국어로 번역한 동영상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추석 막바지에 들었는데 어떻게 잘 쉬고 있습니까? 대체 휴일 때문에 수요일인 오늘까지 쉬게 되네요. 좋네요. 오늘 아침에 일본에서 온 이제 대학생들, 성배 친구들이 이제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포동에서 같이 놀았습니다. 그리고 놀고 나서 친구들에게 선물로 이제 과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과자를 이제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보고자 한번 들고 왔습니다. 바로 짠! 이거 뭔지 알죠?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나? 어디서 근데 본 것 같죠? 이거 한국에서 약간 있는 것 같죠? 카라멜 콘인가? 이름도 되게 비슷하죠? 일본에서 카라멜 콘이니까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짜잔! 이것도 받았어요. 종이상자. 종이 봉투 안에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와! 헉, 우와! 화여요, 화여요. 헐랄랄라. 짜잔! 예쁜 종이 상자지요. 보여줄게요. 보일까나? 아와창이라고 적혀있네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열지? 어? 어? 우와, 벗겨졌다. 우와. 야, 그래. 어휴, 뭐야, 종이 나왔다, 종이. 우와, 뭐지? 명함 같다. 이야, 멋있네. 한번 열어볼게요. 따다다다다다다다. 빨리 감기. 우와. 이거 보세요. 동그란 게 세 개 있어요. 우와. 이거 뭐지? 우와. 아, 나 핑크색 좋아하니까 핑크로 먹어볼까? 그리고 잠깐만. 돼지 몽둥글, 돼지 둥글둥글 저거 적혀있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아, 모나카네요. 모나카는 이제 쌀로 만들어집니다. 국내산을 이제 소두를 이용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어쨌든 모나카네요. <laughs> 모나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죠? 아까 말한 대로 이제 핑크색 먹어보겠습니다. 대체로 핑크색이 맛있더라고요. 와, 열기 힘드나. 우와, 이거 보세요. 꿀꿀이 모양, 꿀꿀이. 진짜 귀엽다.
이거를 이제 반으로 한번 쪼개볼까? 우와, 와, 반으로 쪼개진다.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최강, 최강. 옛날에 어릴 때 이제 불량식품으로 테이프로 된 그 있었어요. 그 입에 넣으면 녹는 테이프 모양 된 거. 그 모양처럼 진짜 맛있어요. 와, 단팥도 맛있고 진짜 맛있다. 아, 선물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아까워서 이거 먹겠나? 와, 이건 진짜 먹기 싫다. 너무 아깝다. 이제 카라멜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얍. 와, 뜯었다. 성배는 힘이 세. 안에 볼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일반적 카라멜 콘이랑 별 차이 없네요. 와, 와, 너무 달다, 너무 달다, 너무 달다. 아, 냄새도 땅콩 냄새가 난다. 야, 맛있네. 한국이랑 뭐 비슷하네. 딴 사람들에게 선물도 할까? 혼자 먹기 너무 많네. 아, 진짜 맛있다. 카라멜 콘이랑 이거 동글동글 돼지 모나카 감사합니다. 이걸로 성배TV 오늘은 마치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아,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만나고 싶어요. 자주자주 만나고 싶어요. 일본에서도 만나요. 안녕. 네, 이걸로 마치겠습니다.